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수학 문제를 해볼 겁니다. 오늘은 1차식의 과 수의 곱셈 나눗셈을 해볼 건데요. 일단 개념 테스트부터 봅시다. 참고 여러분, 여기 틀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확신하지 말고 쓰셨다가 혼나실 수도 있습니다. 씁시다. 플러스 7a 마이너스 2분의 2 아, 마이너스 7x와 2 마이너스 0.1. 그리고 상수항은 2죠. 그리고 마이너스 3이죠. 그리고 마이너스 0.1이죠. X의 계수. X의 계수는 마이너스 7이죠. A의 계수와 B의 계수입니다. A의 계수는 7이죠. B의 계수 마이너스 2분의 B거든요, 지금. 이게. 그러면 이거를 하면 B 나누기 마이너스 2 맞나요? 2분의 1인가? 잠 어지럽네. 아, 이게 살짝 틀릴 수도 있습니다. 확실히. 마이너스 2분의 B에 B의 계수가, 아, 이거 어지럽네. 마이너스 2분의 B 하면 마이너스 B 나누기인가? B 나누기 마이너스인가? 일단은 저는 B 그걸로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했다고 쳐봅시다. 그러면 B가 1이라고 치고 마이너스 B 마이너스 2분의 1이 B죠. 그러면 이렇게 쳐보면 B 나누기 1 나누기 일단은 저는 그러면 일단 그냥 가봅시다. 부딪혀 보는 거예요. B의 계수는 마이너스 2 m 마이너스 0.1 이면 계수가 1이죠. 네, 이건 1일 거예요. 자, 1번 풀었고요. 그 다음으로 가봅시다.